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world. Step up, girl, you got what it takes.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쉐보레 콜벳 C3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 겁니다. 솔직히 저도 쉐보레 콜벳 C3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해보고 싶었던 모델이었어요. 솔직히 저도 쉐보레 콜벳 C3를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모델인 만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쉐보레 콜벳 C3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팝업형으로 되어 있는 만큼 헤드램프가 올라오는 gimmick까지 적용을 해주었어요. 헤드램프가 올라오는 gimmick까지 디테일하게 적용해줬고, 헤드램프 안에는 이렇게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클래식한 범퍼 디테일이나 그릴 디테일도 훌륭하지만 개인적으로 사이드 미러의 부재는 조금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 이런 클래식한 5 spoke 휠 디테일도 훌륭하고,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나 약간의 air duct 디테일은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tail lamp도 역시 도색으로 되어 있죠. 후면부의 tail lamp 도색이나 이런 rear 크롬 범퍼 디테일도 깔끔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오픈이 되는 만큼 내부를 볼 수 있어요. 확실히 내부도 보시면 역시 핫휠만의 개성을 잘 살려줬죠. 확실히 내부 quality도 두고 봤을 때도 역시 핫휠 미니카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steering이나 이런 기어 knob나 대시보드 디테일, 시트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쉐보레 콜벳 C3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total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쉐보레 콜벳 C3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인 외장재 quality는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체적인 외장재 quality는 좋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포인트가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사이드 미러의 부재가 좀 아쉬웠는데 다른 건 다 좋았지만 개인적으로 사이드 미러의 부재는 조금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쉐보레 콜벳 C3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